오늘을 알고 내일을 대비해야 돈이 잡힌다. 안녕하세요. 쇼미더스탁 시즌 투 진행의 장유리나입니다. 참 이번 한 주 여러분들 정말 지내느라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참 한 주간의 투자를 하기 어렵지 않았나 하는 시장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장을 좀 복귀해보고 다음 주 시장에서의 좀 희망적인 부분들도 분석해 보셔야죠. 손실 걱정 조금 더 덜기 위해서는 어느 쪽으로 좀 베팅을 해봐야 되는 걸까요? 쇼미더스탁과 함께 여러분들 그 노하우와 또 아이디어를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샵 삼칠칠이 번으로요. 백승화 대표 다섯 글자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노란톡방에서 궁금증, 공부에 대한 또 목마름들 속 시원하게 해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시죠? 먼저 오늘의 출연자 화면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장 브리핑입니다. 미국 금리 인상 우려로 인해서 오늘도 양시장이 더욱더 좀 밀려내려가는 움직임들 보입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서는 정말 사 거래일 연속 하락세, 외국인 또 기관에서 특히나 또 매도 포지션을 취하게 되면서 일 퍼센트대로 하락, 코스닥 역시도 팔백육십칠 포인트 지금 하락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연이은 하락세에는 역시나 또 긍정적이지 못했던 부분들이 작용했던 게 삼성전자의 공시, 잠정 실적이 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부분이 큰 타격으로 주어진 건데요. 살펴보시면 이 분기 영업이익 지난해 동기보다는 구십오 점 칠 퍼센트 급감하면서 육천억 원가량 잠정 실적이 좀 집계가 됐습니다. 살펴보시면 표로 가시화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대비로 살펴보시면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가 굉장히 현저히 낮았다라는 점은 다시 한번 좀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금융위기 이후 최악의 성적표를 맞이했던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으로 오늘 육만 원 선을 또 다시 한번 털썩 주저앉게 됐습니다. 이러한 영향 때문에 시장에서도 하방 압력이 더욱더 짙어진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반기 감산 효과는 본격적으로 기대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는 만큼 조금 더 삼 분기, 사 분기 실적들도 지켜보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시장 특징주 보셨다면 시간의 특징주들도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스레드, 어제도 또 말씀드렸는데 메타 제국의 스레드 초반 좀 흥행을 이어가는 걸까요? 어제 이어서 그 관련주들이 시간에서도 들썩들썩합니다. 상한가를 보여줬던 이엠넷 살펴보시죠. 구 퍼센트대로 급등하는 강세 움직임을 연출했는데요. 살펴보시면 새 소셜미디어 스레드 첫날에는 삼천만 명의 가입자를 유입시키면서 관련주인 이엠넷이 급등을 한 거고요. 모비데이즈 역시나 오 퍼센트, 한국정보인증도 사 퍼센트대로 오늘 관련주가 부각받았습니다.
한국 정부 인증은요, 종속기업인 와이즈버즈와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굉장히 쏠려 있는 건데요. 최근 분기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와이즈버즈의 지분율이 삼십 점 사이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는 이런 스레드 관련주를 좀 살펴봐야 되는가 궁금하실 텐데 여기에 대한 궁금증도 잠시 뒤에 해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장 브리핑 여기서 정리하고요. 그럼 전문가님과 함께 오늘의 이슈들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전문가님 모시고 또 오늘 시장, 이번 주 시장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과 함께합니다. 백승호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정말 오랜만에 또 처음으로 저랑 이렇게 맞춰보는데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뭐 이름표에 보니까 백전백승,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백승화 이렇게 또 써 있는데 어, 이름 따라서 정말로 앞으로의 시장도 좀 백전백승 할 수 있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오늘 장 어떻게 보셨어요?
사실 참 시장 상황이 좋으면 저도 이렇게 백전백승 할 수 있다 이렇게 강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굉장히 많이 지수가 올랐었죠.
네.
그런데 지수가 올랐던 시장과 지금의 또 흐름이 다릅니다. 금리 인상이 확실시 되어 있고 금리가 올라가는 부분들이 원래 십이월, 작년 이제 십이월에 나올 때는 오 점 이오가 금리 상단일 것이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왔었던 반면에 지금은 이제 오 점 이오를 넘어서는 칠월 금리 인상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고 있어요.
음.
확실시 되면서 한 번뿐만이 아니라 두 번, 세 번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시장이 이제 금리가 오르면 떨어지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반비례 관계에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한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전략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시장 흔들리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흔들리는 시장 속에서 금리 인상이 확실시 뭐 이런 이슈들이 좀 정해지면 괜찮을 거다라고 또 보시는 것 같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백승하 대표님께서 픽했던 이슈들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떤 내용들을 좀 가지고 왔는지 기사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티난다 불티나. 정말 차가 이렇게도 잘 팔리는 걸까요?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현대차 기아가 역대급 실적이 이제 나올 것이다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양사 상반기 판매가 두 자릿수나 증가했다고요?
지금 이제 현대차와 기아에 대한 실적이 원래 우리나라의 일 위 기업 하면 뭐겠습니까? 말씀해 주셨겠지만 삼성전자잖아요. 근데 삼성전자가 워낙 많이 꺾였어요.
맞아요. 음.
반도체 업황에 대한 흐름을 타다 보니까 이제 이십이 년도를 지나면서 계속 꺾였고 일 분기, 이 분기 구십구 퍼센트, 뭐 구십오 퍼센트 뭐 이런 어마어마한 하락률을 기록하면서 영업이익이 나지 않고 있는 실적인데 자동차 업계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이거에 반대되는 또 이제 대장 테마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제가 이제 기존에 삼월, 사월 달에도 자동차 부품주들 많이 공략을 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자동차 부품주 다시 한번 봐야 되지 않나.
음.
현대차와 기아가 어 이제 실적을 끌고 가면서 낙수효과로까지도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차트를 잠깐 보고 말씀을 드리면요.
네, 좋습니다.
예, 이제 전에 이제 이십이 년도에 주가 흐름이 여기까지가 이제 일월인데 계속해서 하락하던 흐름 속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이게 일 년 내내 지금 이제 거의 육 개월 동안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십오만 원부터 이십일만 원까지 약 어, 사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오고 지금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고는 있지만 하락폭을 비교하면 이제 시장이 떨어지는 것 대비해서 현대차는 굉장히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음. 아. 그쵸. 이 현대차의 실적 이제 차트잖아요. 현대차의 차트.
네. 이거 현대차의 차트인데 어, 주가에 대한 부분이 이제 십오만 원 저점을 찍고 나서 계속해서 일월부터 이월, 삼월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고 이차 전지에 대한 부분이 어떤 거겠습니까?
음.
결국 전기차잖아요.
전기차죠.
전기차에 대한 부분도 결국 이제 자동차와 완성차 업체들도 수혜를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현대차의 실적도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다.
음.
앞으로 현대차 이제 이 분기 역대 실적, 최대 실적을 갱신하고 있는데 지금 매출액에 대한 부분과 영업이익을 제가 정리를 해왔어요.
음. 와, 네.
근데 이십 년도부터 실적인데 이제 이십삼 년도는 네, 예상치거든요.
점차적으로 느네요. 네.
예상치고 이십 년도는 이제 백 조, 백십칠 조, 이제 백사십이 조 계속해서 십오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매출액을 볼 수가 있고요.
음. 와. 그러네요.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도 이 조에서 육 조, 거의 이제 세 배 가까이 뛰는 거죠.
음.
세 배 가까이 뛰고 다시 한번 오십 퍼센트 가까운 성장이 나오면서 이번에는 이제 십 조를 돌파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도 나오고 있다.
그러네요. 음. 야. <laughs> 네.
영업이익 십 조를 낸 적이 없어요. 연간 영업이익 십 조를 낸 적이 없던 현대차가 이번에 십삼 조 기대감을 갖게 되는 내용이고 이렇다 보니까 지금 주가에 대한 부분은 사실 역대 최고가랑 거리가 좀 멀거든요.
음. 네.
주가는 많이 오르지 않았는데 실적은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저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음. 네.
이피에스, 이피에스에 대한 부분도 살펴보면 주가에 대한 수익 비율이에요.
네.
주가에 대한 수익 비율도 계속해서 주가에 대한 부분보다 상장되어 있는 주식수는 늘지 않고 있는데 실적은 계속해서 늘다 보니까 어, 이피에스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피이알 삼십칠 점 삼삼일 때는 이제 고평가였다고 어, 거품이 낀 주가였다고 볼 수 있다면 지금은 어, 이제 완전히 저평가 상태에 있어서 주가가 올라갈 여지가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음. 늘지 않죠. 와. 음. 점차적으로 저평가되고 있네요. 어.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현대차에 대한 부분은 사실 이제 현대차가 올라가면서 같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도 산업적인 부분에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네.
클러스터로 엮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전체 산업 직군이 있어 있고 오십 종목, 육십 종목 이렇게 여러 가지 종목들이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이미 저렇게 영업이익, 매출액 점차적으로 늘 거라는 또 예상 빨간색도 보이는데 아직도 저평가입니다. 얼마나 더 많이 실적이 올라갈까요? 이렇게 되면 그 낙수 효과를 받는 관련주들도 궁금한데 주도 섹터 어떤 걸로 좀 보시나요?
저는 이제 자동차 업종 대표주가 이제 자동차이고 자동차 부품주들 같이 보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동차. 음. 네네.
이차 전지가 강세를 보이는 부분이 있었고 이차 전지 강세를 보이는 흐름 속에서 자동차 부품주들 같이 수혜를 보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
음. 네네.
실적이 많이 늘어난다. 현대차의 차가 많이 팔리면 결국 일 차 협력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현대차 혼자 차를 만드는 게 아니고 다른 업체들과 협력을 해서 차를 만들기 때문에 네, 벤더 기업들이 같이 움직이게 되는 부분이 있다.
그쵸. 벤더를 이뤄서. 그쵸.
주도차, 이제 자동차에 대한 부품주들, 주도주 섹터 테마는 자동차 부품주를 볼 수 있겠고요. 유망주로 제가 가져온 것은 인팩이라는 종목인데 인팩이라는 종목이 아직 좀 주가가 올랐어요.
음.
올랐는데 덜 올랐다. 더 오를 자리가 많다. 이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같은 맥락이잖아요. 저평가되어 있는 거다, 임팩도. 그런 건가요?
네. 주가가 올랐어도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바닥에서 굳이 살 필요가 없어요.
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네, 이런 바닥 구간에서 사는 것보다는 오르고 나서 흐름을 만들고 다시 한번 주가가 이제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구간들에서 매매를 했을 때 더 메리트가 있다는 건데 현대차의 큰 흐름과 주가 흐름이 비슷합니다.
어, 한번 차트 볼게요. 음. 네.
이십이 년도까지는 계속해서 내려오던 흐름에다가 이제 이십삼 년도 저점을 찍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들이 만들어진다는 내용인데 최근에 이제 고가를 돌파하면서 만 사천 원까지도 만들어주는 모습이 있었다.
네. 내려왔다가 백옷. 근데 이게 지금도 저평가다.
지금도 저평가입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차트 보면 무섭다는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아직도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걸 보니 왜 이렇게 유망주로 생각을 하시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부품 섹터 안에서의 또 임팩까지 여러분들 정리를 해봤고요. 궁금증 있으신 분들은 샵 삼칠칠이 번으로 백승화 대표 다섯 글자 보내주시면 노란 톡방 들어갈 수 있는 링크 저희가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나머지 궁금증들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대표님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히든 공략주에 대한 부분들도 궁금해 하시는데 히든 공략주의 힌트 좀 어떻게 줄 수 있을까요? 앞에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힌트를.
이제 자동차 부품주를 계속해서 이야기하게 되다 보니까 오늘은 이제 자동차 부품주 위주로 많이 가지고 와봤어요.
어, 나는 자동차 부품주로 가겠다.
네, 오늘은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항상 시장에 대해서 변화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변화되는 시장 속에서 내가 전략을 바꿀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당장 좋아 보이는 것은 사실 별로 없어요.
<laughs> 네. 어. 그쵸, 그쵸.
종목들이 다들 좋아 보이는 게 없는 시장 속인데 자동차 부품주들 중에 대장의 품이 지금 이제 안긴 자동차 부품 기업들이 있다. 현대차와 기아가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고 지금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은 부품주들을 주목해봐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굉장히 움직임이 긍정적으로 많이 나타나는 기업들이 있고요. 이제 대장의 품에 안긴 자동차 부품 기업이라는 힌트를 가지고 왔는데 종목들이 보면은 신고가를 쓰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아요. 주가에 대한 흐름도 굉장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갈 돈이 없어요. 돈이 움직이는 부분이 없고 계속해서 가라앉는 시장이다 보니까 매매할 종목들도 없고 여러분들 매매하면서 좀 이제 사실 내상을 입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런 시장의 흐름을 어, 이겨낼 수 있는 종목들, 자동차 부품주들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장의 품에 안긴 자동차 부품주들은 과연 무엇이 될까요? 그리고 어떤 종목일까요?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노란톡방에 정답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큐알코드 스캔해 주시면 돼요. 네모난 큐알코드 카메라 기능 갖다 대주시면 바로 나올 거고요. 링크 클릭하시고 이이일육 번 누르고 들어오셔서 종목명을 맞춰주세요. 맞추시는 분들 저희가 커피 쿠폰 열 분 추첨 통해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 상담 저희가 실시간으로 또 받을 예정이니까요. 노란톡방에다가 문의 주세요. 종목명, 매수가 비중, 궁금한 사항들 상세하게 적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반영해서 종목 상담까지 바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백승환 대표님 하면은 사실 온라인 무료 방송도 놓칠 수가 없는데요. 방송 끝나고 또 밤 아홉 시에 또 강의를 준비하고 계신다고요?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항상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들을 때는 좀 듣기 싫을 때도 많아요.
음. 네.
왜냐하면 제가 긍정적인 얘기만 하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네, 안 좋을 때는 안 좋다고 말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좀 부정적인 얘기도 하고 객관적으로도 얘기도 하고. 그쵸, 그쵸. 네.
굉장히 또 시장이 많이 확장되었었고 그 돈이 많이 풀렸던 시장에서 돈을 가져가는 그런 시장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긴축의 길이다.
음.
계속해서 금리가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다. 칠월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월 중순 이후로 시장에 대한 흐름이 좋지 못합니다. 계속해서 꺾이는 모습들이고 수급도 붙지 않고 있어요. 외국이나 기관인들도 계속 매고 매도 베팅을 하고 있고 시장에 대한 지수 흐름도 좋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상승 종목은 뭐 삼백 개, 오백 개 남짓으로 적게 나오는데 하락 종목은 천오백 개에서 천팔백 개 가량 나오면서 계속해서 매매할 종목들이 없고 자금들이 갈 곳을 찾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다. 근데 위축되는 증시 속에서는 우리가 대응 전략을 다르게 가져가야 된다. 현금을 확보할 때도 있어야 되고 손절 라인에 대한 부분도 확실하게 지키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긴축의 길이기 때문에 위축되는 증시에서 우리가 가져가야 될 전략에 대해서 제가 이제 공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이 당장 듣기 싫을지는 몰라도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듣고 따라하시다 보면 자산을 지킬 수 있을 때는 또 지켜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항상 공격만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증시에 대해서 돈을 벌기만 할 때만 어, 있으면 좋겠지만 시장이 떨어질 때는 그거에 맞게끔 자산을 지키는 매매도 중요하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런 것 같아요. 몸에 좋은 건 쓰잖아요. 그만큼 우리 또 백승환 대표님의 이야기가 쓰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만큼 또 좋은 약이 됩니다. 여러분들 위축되는 증시 속에서 어떻게 현명하게 우리는 대응해 봐야 될까요? 궁금하시다면요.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또 검색해 주시면 밤 아홉 시 온라인 무료 방송 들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종목 고민 많으시죠? 저희 종목 상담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